아산 곡교천의 한 도로, 대형 화물 차량들이 줄이어 서 있습니다. 주차할 곳이 없다 보니 도로에 불법 주차를 한 겁니다. 이런 불법 주차된 대형 차량들은 다른 운전자의 시야를 가려 자칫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아산시가 사고를 예방하고 대중교통 기반 시설을 확충하기 위해 복합공영차고지 건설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아산 복합공영차고지는 현재 공정률 칠십 퍼센트 정도로 오는 십이월이면 시범 운영에 들어갈 계획입니다. 대형 화물차 백 대와 버스 백오십이 대 등을 주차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. 여기에 차고지 이용객들을 위해 일반 승용차 차량 주차 공간도 백 대 이상 확보했습니다. 복합 공영 차고지에는 관리동과 휴게실 등이 들어설 예정이며 버스 회사 차고지로도 활용할 계획입니다.
화물차 같은 경우는 불법으로 주차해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. 소음이라든가 어떤 교통사고라든가 그런 문제가 있는데 그런 부분도 상당히 좀 해소할 수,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저희들이 기대를 합니다.
아울러 소음 등 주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방음벽도 설치할 계획입니다. 시설이 준공되면 운영은 아산시 시설관리공단에서 맡게 될 전망이며 아산시는 복합공영 차고지 활성화를 위해 대형 화물차 불법 주차 단속도 강화할 계획입니다. 중부뉴스 김장섭입니다.